안녕 얘들아. 자, 346번 하자. 3차 함수 fx가 다음 두 조건을 모두 만족한대. 자, y는 fx 플러스 1은 x는 1에서 x축에 접하고 y는 fx 마이너스 1은 x 마이너스 1에서 x축에 접한대. 근데 문제가 뭐니? 문제가 f4를 구하래. f4. 자, 이거 많이 했지. 이거 많이 했지 얘들아. 그지? 이거 많이 했지. 예를 들어서 fx가 x는 a에서 x축에 접한다. 접한다. 이 말이잖아. 뭐 밑으로도 될 수 있지만 이거잖아. 그럼 당연히 fa는 0이지. f'a도 0이지. 그지? 그러면 똑같은 거잖아. 자, 얘가 1에서 0이지. 그래서 f1 플러스 1은 0 되니? 그 다음에 얘 미분 친 거에다 1 넣은 것도 0이지. 그러면 f'1도 0이 되는 거지. 이해됐지? 그 다음 얘 x는 마이너스 1에서 x축에 접하니까 여기에다가 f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은 0이지. 그 다음에 여기에다 미분 친 거에다 마이너스 1 넣어도 0이지. F prime 마이너스 1도 0이지. 이게 기본이 되겠다는 거지. 자, 알겠지? 이것만 확실히 알아두자라는 거야. 이해됐지? 그럼 F1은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F prime 1은 0. 그 다음 F prime 마이너스 1은 0. 그 다음에 F 마이너스 1은 1이지. 원점 대칭이구만. 그지? 원점 대칭일 거라는 거 대충 알고 f prime 1은 0, f prime 마이너스 1은 0 이런 식으로 되겠다. 그럼 fx를 적분으로 할까? 아무거나 어쨌든 방법을 알았으니까 이제 계산하는 것만 남은 거잖아, 그지? 뭐 문자 4개, 식 4개 뭐 어렵진 않을 거야. 자, 귀찮지만 해야지. 자, ax 세제곱 플러스 bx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잖아, 그지? 일단 미분도 쳐놓자. f prime x는 3a x제곱 플러스 2bx 플러스 c잖아. 그지? 근데 요 있잖아. 3a에, 그지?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요렇게 되지? 요렇게 되잖아. 얘는 3a x제곱 마이너스 1이지?
그러면 3ax 제곱 마이너스 3a가 된단 말이야. F prime x가 3ax 제곱 마이너스 3a. 얘, 아, b는 0이구나. 그래서 b는 0이구나. 그지? 3ax 제곱 마이너스 3a. C는 뭐야? 마이너스 3a야. 아하, c는 마이너스 3a구나. 얘는 마이너스 3ax구나. 이해됐지? 자, 그러면 일단은 조금만 좁혔다. Ax 세제곱, 그다음 마이너스 3ax 플러스 d가 되는 거야. 이 두 개 써먹었어. 근데 f1은 마이너스 1이래. F1은, 자, f1은 a 마이너스 3a 플러스 d가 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에 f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a 플러스 3a 플러스 d는 뭐래? 1이래. 됐지? 더 해볼까? 2d는 0. 아, d는 0이구나. 그럼 얘도 0인 거야. 됐니? 자, 이렇게 되어 있다. 그럼 이제 값을 대입하면 되지. 1을 대입하면 f1은 a 마이너스 3a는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2a는 마이너스 1이지. A는 2분의 1이 되겠다. A는 2분의 1. 그럼 fx가 a가 2분의 1이니까 2분의 1 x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3x고 f4는 2분의 64, 32 마이너스 6이니까 26이 되겠구만. 알겠지? 뭐 어렵지 않은 내용. 자, 이거 잘 기억해두고, 뭐 어려운 거라서 기억하라는 게 아니라 확실히 알고 넘어가고, 이 계산하는 것도 요 두 개를 가지고, 그지? 인수 정리를 가지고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이걸 대입하면 되겠다. 자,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